자, 그냥 대충 그렸어. 자, 이런 상태야. 7번. 함수 fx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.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x값이 c에서 d까지 변할 때 gx의 평균 변화율. Gx의 평균 변화율. 그러면 C에서 d니까 d-g, c 얘를 d-c 한 요거를 구해라 이 말이지.
예.
맞아요? 잘 생각해봐. 어려운 거 아니야 얘들아. 잘 생각해봐. 얘는 뭐랑 똑같냐면 d-c분의 f inverse d-f inverse의 c 이거랑 똑같아.
Inverse?
그쵸.
역함수는 inverse야 얘들아. Inverse. 마이너스 1 아니야. 자, 그러면 그 inverse 의미를 생각해봐. 얘 봐봐. G의 D라는 말은 G라는 함수에 D가 누굴 쐈냐 물어보는 거지. 이건 D가 누구 쐈어? 이거 물어보는 거야. 근데 얘는 뭐야? F 인버스의 D라는 소리는 D를 쏜 애가 누구야 이거지.
네.
F 입장에서 D를 쏜 애가 누구야 이거라고.
이거 많이 했던 거.
그죠? D를 쏜 애가 누구야? 그러면 지금 여기 딱 비교하면 여기가 B죠? 여기가 C죠? 여기가 D죠? D 쏜 애가 누구야?
C.
C야, 그치? 요만큼이 C야.
O.
그 다음에 C 쏜 애가 누구야? C 쏜 애는 B예요.
A.
요거네요.
근데 B, C, D를 어떻게 알아?
그죠? 그래서 답이 4번이다.